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간장게장을 만들 거예요. 저는 냉동 절단꽃게 1.5kg을 사왔어요. 예전에는 생물로만 사는 걸로만 해가지고 담갔는데요. 이제는 냉동 꽃게를 담궈도 싱싱하니 급냉한 거는 괜찮아서 냉동 꽃게를 담그고 있어요. 절단 꽃게라 대부분 깨끗하네요. 그래도 한 번 더 씻은 후 소주 1컵, 매실청 반 컵을 넣고 섞어 놓습니다. 이렇게 잠시 재워두는 거는 살균 효과랑 비린맛을 잡기 위해서예요. 게를 잠시 재워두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물 1.7리터를 붓습니다. 간장 3컵과 3분의 2컵을 붓습니다. 간장은 기호에 맞게 가감해주세요. 설탕 1컵, 설탕도 기호에 맞게 가감합니다. 간장 소스를 끓이는 동안 들어갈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 배 반쪽을 썰어 놓습니다. 양파 큰 거 한 개도 썰어 놔주세요. 대파 한 뿌리의 흰 부분도 썰어 놔주세요. 표고버섯 6개도 밑둥을 떼고 씻어 놓습니다. 간장 소스가 끓으면 표고버섯을 넣습니다. 표고버섯을 넣은 후 한 소끔 끓인 후 불을 끄고 식힙니다. 표고버섯과 마늘 한 줌을 통에 담습니다.
썰어놓은 양파도 넣어주세요. 이때 양파는 다 담지 마시고요. 일부만 담습니다. 그 후에 재워놓았던 게를 담습니다. 게를 통에 다 담았으면 준비해 놓은 재료들을 다 담습니다. 청양고추 5개도 씻어서 넣어주세요. 통에 다 담았으면은 그 후에 식힌 간장 소스를 붓습니다. 간장게장은 완성됐고요. 4일 후에 한번 꺼내 먹어봤어요. 어떤가 이제 맛을 봐야 되겠죠? 절단 꽃게로 담아서 그런지 일단은 모든 양념이 너무너무 쏙 배었더라고요. 날씨가 아직도 조금 더워서 간장 소스를 전에 비해서는 약간 짜게 했어요. 그랬더니 밥에다 비벼 먹는 게 요게 또 너무 맛있더라고요. 살을 다 발려가지고 비벼 먹었더니만 씹히는 것도 많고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laughs> 맛있었어요. 또 간장에 살만 발려가지고 계란 후라이 넣고 비비면은 이게 게장 비빔밥이잖아요. 그렇게 한번 슥슥 한번 비벼 먹었더니만 한 그릇이 언제 다 먹었는지 금방 먹게 되더라고요. 저는 꽃게 무침은 절단 꽃게는 해봤지만 간장 꽃게장은 처음으로 담궈본 거거든요. 근데 이게 또 씻는 것도 그렇고 간편하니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절단 꽃게로만 또 간장게장을 담글 것 같아요. 역시 요리를 하면은 좀 쉽고 좀 간편한 거 그런 걸만 자꾸 요령이 생겨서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laughs> 절단 꽃게로 쉽게 담가 먹는 간장게장 맛있게 담가 드세요.